유난히 상체 운동 열심히 하고 계신 여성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.
십일 년 전에 많이 아팠었는데 그때부터 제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 가슴을 열어주는 체조를 계속 하고 있어요.
스물일곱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그녀에게 내려진 충격적인 진단, 바로 유방암이었습니다.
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겨야만 할까라고 좌절하고 우울증 걸리고.
유방암에 걸린 후 십일 년 동안 정기적인 검사는 물론 식생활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까지 꾸준히 해왔다는 파수 씨.
오늘 검사하신
덕분에 지금은 완치 상태라네요.
지금까지 하신 것 같이 식사를 항상 이렇게 건강식을 하시고 또 규칙적인 운동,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. 유방암은 재발률이 높은 암이기 때문에 꼭 그런 걸 실천하시면은 더 좋은 결과 얻으실 것 같습니다.
우리나라 여성들의 유방암 발병률은 동아시아 국가 중 일 위입니다. 젊은 여성들을 위협하는 암 발병률 중 이 위를 나타내는데요. 최근 가슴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다는 김은지 씨.
지인들도 이런 스트레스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생기고 있어서 수술 직접 받은 분도 계시고 해서 저도 혹시나 해서 찾아왔어요.
컨디션도 너무 좋았고 뭐 다른 자각 증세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검진을 받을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.
과거 어느 세대들보다 소화된 식생활을 하기 때문에 비만 인구가 높고 고칼로리 지방식을 많이 합니다.
그래요. 자각 증상이 잘 없나 봐요.
이런 것들도 젊은 유방암의 증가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